코로나십구 확산 여파로 미국에서 실업수당 신청 건수가 폭증하고 있습니다. 삼월 넷째 주 실업수당 신청 건수가 육백육십만 건으로 집계됐고, 이는 전주의 삼백삼십만 건보다 두 배가량 늘어난 것이자 역대 최고치로 불과 이 주 만에 약 천만 명의 미국인이 일자리를 잃은 셈입니다. 코로나십구 사태 이전까지 최대치는 오일 쇼크 때였던 천구백팔십이 년 육십구만 명이었고, 이천구 년 세계 금융위기 때는 육십육만 오천 명이 최고치였습니다. 실업수당이 폭증한 것은 미국의 다수주가 자택 대피령을 내려 필수적이지 않은 업종의 영업을 사실상 중단시킨 데 따른 결과로 여행, 호텔, 외식업 등을 중심으로 실직자가 크게 늘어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미국은 역사상 가장 급격한 실업률 증가를 경험할 것으로 보이는데, 세인트루이스 연방준비은행이 최근 블로그에서 공개한 연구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이 분기 코로나십구로 실직 위기에 처한 인구가 최소 이천칠백삼십만 명에서 최대 육천육백팔십만 명에 이른다고 전망했습니다. 매주 집계되는 실업수당 신청 건수는 실물경제에 미치는 영향을 보여주는 지표로 미국에서 코로나십구 확진자, 사망자가 계속 늘어나고 있는 만큼 앞으로도 실업수당 신청 건수 폭증 추세는 지속될 수밖에 없을 것으로 전망되기 때문에 실업 대란, 소비 위축, 경기 침체로 이어지는 위기도 한층 고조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의 고용 알선회사 챌린저 그레이 크리스마스가 집계 발표한 삼월 정리해고 규모는 금융위기 때보다 적지만 코로나 경제 타격이 중장기화되면서 대기업까지 번질 경우 정리해고 규모는 빠르게 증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한국의 경우도 코로나십구 여파로 기업 실적과 재무구조가 악화되면서 신용등급 강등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디스가 올해 들어 신용등급을 낮췄거나 하향 검토 대상이라고 통보한 한국 대기업은 스물한 곳이며 은행업 전체에 대한 신용등급 전망을 안정적에서 부정적으로 낮췄습니다. 신용등급이 떨어지면 자금 조달 비용이 상승하고 이는 다시 실적 악화로 이어지는 악순환에 빠지게 되는데, 투자 심리가 악화돼 등급이 높은 기업들도 회사채 발행이 어려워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신용평가사들이 기업들이 신용등급을 본격적으로 평가하는 이 분기에 접어들면서 신용등급 강등 도미노에 따른 신용경색이 발생할 수 있다는 위기감도 커지고 있습니다.